만병초는 만병, 모든 병을 치료하는 풀이라는 뜻입니다. 풀은 아니고 나무이죠. 과연 만병을 치료하는 약재일까요? 만병초는 고산 숲속에 자라는 상록 떨기나무이며 높이 2 내지 5m 정도로 자랍니다. 줄기는 가지가 많이 갈라지는데 수피는 회갈색이고 오래되면 껍질이 벗겨집니다. 잎은 줄기에 어긋나게 달리지만 가지 끝에서 5장 내지 7장이 모여난 것처럼 보입니다. 잎몸은 길이 8 내지 20cm, 너비 2 내지 5cm, 가죽질이고 광택이 납니다. 영상은 단풍이 드는 모습이고요. 잎은 타원형인데 끝이 둔하고 가장자리는 뒤로 조금 말립니다. 잎 앞면은 짙은 녹색이고 윤이 있고 뒷면은 갈색 털이 많습니다. 갈색 털이 많아서 갈색이 나는 것이 노란 만병초와 다른 특징이기도 하지요. 꽃은 6월부터 7월에 볼 수 있는데 가지 끝이 총상꽃차례에 10개 내지 20개씩 달리며 흰색 또는 연한 붉은색을 띠기도 합니다. 꽃의 지름은 3 내지 4cm입니다. 꽃자루는 길이 2cm쯤이고 꽃뿌리는 깔때기 모양입니다. 끝이 5갈래로 갈라집니다. 수술은 10개이고 암술은 1개입니다. 열매는 삭과인데 익으면 갈라지는데 5갈래 정도로 갈라집니다. 열매는 타원형이고 길이 2cm쯤 됩니다. 8월과 9월에 익습니다. 지리산 이북의 높은 산에 비교적 드물게 자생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일본에도 분포하는 식물입니다. 정원수 분재용으로 심으며 잎을 약용합니다. 독이 있다고 알려져 있지요.
유사종인 노랑만병초는 설악산과 북부지방에 분포하며 키는 50 내지 200cm로서 작고 옆으로 누워서 자라며 꽃은 연한 노란색이므로 만병초와는 구분할 수 있습니다. 만병초는 높은 산에 자라는 고산식물로서 약재로도 이용할 수 있는 상록성 떨기나무입니다. 만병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